대충 그립시다. 됐나?
네.
그때 얘가 얼마나 됐습니까? 8. 얘가 얼마야? 17. 아까 외워드렸지? 8, 1, 5, 17 기억나 안 나?
네.
얘가 15, 8이잖아. 8 맞아 맞아. 합동이니까. 8, 1, 5, 17. 그래서 얘가 얼마? 50.
음.
8 빼면 얼마 남아? 7. 끝났네. 이 정사각형 구하겠네. 뻔하겠네. 맞나 맞나? 맞죠? 그래서 한 면 2라 7인 정사각형 얼마야? 77.
49.
49.
이런 식으로 하면 다 풀 수 있어.
있다.
그 다음에 100 가필드 68.
음.
자, 뭐 구하랬습니까?
사다리꼴의 넓이.
그런데 지금 주어진 게 길이는 AB 한 개밖에 없죠?
네.
근데 한 개만 있으면 못 구하지.
네.
음.
뭔가 한 놈이 더 있어야 되는데 그 한 놈이 누굴까요?
X요.
그림이 조금 뭔가 이상하게 됐네.
소리 좀 낮추면.
아, 넓이를 줬어 안 줬어? AD 넓이.
네.
네.
얘가 얼마라고?
26.
그때 4다. 뭐 구하랬습니까? 아, 사다리꼴 넓이 구하라 그랬네?
이거는 그 두 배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맞나? 그러면 요 길이를 뭔가 알면 얘 4지요. 맞아, 맞아. 합동이니까. X 그러면은 얘가 X가 될 것이고. 그러면은 뭐야?
빗변을 알 수 있어요. 빗변.
빗변 알 수 있죠. 루트 얼마야, 루트? 아, 루트가 아니고 이 넓이가 얼마 나온 거야? 이 y를 할게 그냥.
루트 13.
루트 50.
2분의 1 y제곱이 얼마야? 26이지.
응.
그래서 y제곱은 2 곱하면 52입니다.
58. 아, 56.
그러면 y제곱 52니까 52는 아, x는 얼마야? 루트 y제곱 52 빼기 이거 제곱 맞아 맞아. 그래서 루트 얼마?
36
36?
인 것 같은데요. 네.
맞나? Thank you네. 6이네. 6, 6, 6.
6, 6,
근데 뭐 구하랬습니까 우리는?
사다리꼴.
사다리꼴.
8,
그러면 사다리꼴 계산할 필요 하지 말고 얘는 이미 26 알아 몰라?
음.
얘 26이니까 이 넓이 한 개만 구해서 곱하기 얼마 하면 돼?
2.
2.
2에서 26 더 하면 돼 안 돼? 굳이 막 할 필요 없고.
네.
아, 그렇게 해도 되나? 그냥 해도 되겠네. 그러면 4, 6 얼마야?
50.
12지 12. 얘도 얼마야? 24 더하면 답은 52.
50?
됐나? 5번이다. 할 수 있겠죠? 다 이거 쉬운 거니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오늘의 마지막 종이접기. 잘 봐라.
네.
이 종이접기는 여러분이 중학교 2학년 닮음 과정에서 배웠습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여러분 닮음을 할 때는 오직 닮음밖에 생각을 안 합니다. 왜? 당연히 그때는 피타고라스를 모르니까. 근데 여러분 이 시간 피타고라스를 배우잖아. 그지?
네.
피타고라스를 배우는 순간은 닮음을 다 잊어먹습니다. 물론 피타고라스가 쉬우니까 피타고라스로 하면 되는데, 뭐 학교 시험에 나오는 거 그냥 풀면 됩니다. 그래서 피타고라스를 알면은 좀 이 중학교 2학년 배우는 조금 쉽게 풀 수 있는 경우도 있겠죠. 직각각. 자, 보세요. 종이 접기는 기본적으로 문제를 171번 봐. 문제 바로 봐. 이게 특별한 공식이 없습니다. 문제를 보고 하셔야 됩니다. 잘 봐라. 여기 직사각형이 있어 없어? 여기가 15, 여기가 9.
15.
어떻게 접었습니까? 여기 적당히 접었는데 접었더니 요 점이 어디로 왔다? 자, 이게 접었다 그러면 얘 둘이는 뭐야?
학교.
합동을 꼭 하셔야 됩니다. 맞아, 맞아.
네.
그때 여러분이 어떻게 했냐면 2학년 때는 이 두 놈이 뭐야? 이렇게 했습니다. 예전에. 뭐 기억 안 나겠지만은 얘 90도지.
닮은
요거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요.
그럼 얘들이 항상 닮음이야. 그걸 알아두라고 그랬어요. 이게 무슨 닮음이야? 닮음 조건 세 가지가 뭡니까?
AA 닮음.
닮음 조건 세 가지 아는 사람.
SSS 닮음.
SSS 닮음 또
AA 닮음.
S.
SAS.
가장 많이 쓰는 게 이겁니다. 거의. 중학교 2학년 때는 다 배우죠. 근데 얘는 뭐 길이 구하는 게 안 나오잖아.
네.
이미 다 줬으니까 길이를. 그럼 이 둘 중에 하나인데 거의 3학년은 이거 안 나와요. 거의 3학년 이후부터는 다 뭐만 나온다. 주로 두 각의 크기 같은 삼각형 닮음이다. 이게 많이 나옵니다. 2학년 때문에 SS가 좀 나와. 그럼 뭐 왜 동그리 X. 맞아 맞아. 합치면 직각, 얘 90도니까 직각, 얘 동그리가 돼 안 돼? 그래서 직각 동글, 직각 동글 무슨 닮음? AA 닮음. 그런 식으로 해서 2학년 때는 풀었습니다. 근데 그냥 피타고라스 하시면 되는데 잘 봐라. 이렇게 딱 접었으니 접고 나니까 직각삼각형 두 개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만들어줘요.
만들어요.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자 합니다. 뭔가가 뭐가 있어요? 그거부터 보자. EF 어디 있어? EF. 얘 X지? 맞아 맞아. 그럼 얘가 원래 어디 있었어? 여기 있었지?
네.
오케이 X. 그럼 얘가 나와 안 나와?
5 빼기
9 빼기 얼마야? X지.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 이용하면 돼 안 돼?
응.
얘만 알면 돼 안 돼?
네.
근데 얘가 어디로 갔어? 이리 왔어 안 왔어?
네.
응.
아이고 3대 4대 5 얼마야? 12잖아.
12.
그러면 전체가 얼마야? 15. 그래서 12 빼면
3.
3.
찍자. 뭐라고 찍고 싶어 이거?
좀 더.
A 3 4 5.
3, 4, 5.
A 5 집어넣으면 5, 9에서 5 빼면 4.
뭐가 더?
맞아 맞아. 그럼 끝.
오.
답은 3.
와우.
원래는 어떻게 해야 돼? 선생님 빗변 제곱은 뭐야? 다른 변의 제곱 이거 해야 되겠지. 해야 돼. 하기 싫으면은 이게 3, 4, 5 이런 거 나오면은 슬쩍 집어넣어서 확인만 하면 됩니다.
답은 5 아니에요.
그래서 답은 5죠. 됐나?
네.
자, 이 적는 문제가 또 어디 갔어? 또 가면 또 174번 좀 어렵다고 되어 있으니까 한번 해볼까? 아, 이거 똑같은 문제네. 뭐. 거기서 거기네. 뭐 구하랬습니까? 이 넓이 구하래, 넓이.
넓이.
그죠? 여기가 16입니다. 얘가 20입니다. 똑같이 왔죠. 저것처럼 이렇게 적었더니 얘가 앞으로 왔네요. 위로 왔네요. 그때 AEF 이 넓이는 누구하고 똑같아?
저 위에
합동이 이거하고 같아 안 같아? 얘만 알면 돼 안 돼?
DF. 네.
항상 그렇게 생각해. 무엇을 알면 답을 구할 수 있는 거야. 아이고 나 이거 X 할래. 맞아 안 맞아?
네.
그럼 얘가 이렇게 X 맞아 안 맞아?
네.
그러면 적고 나면 직각삼각 요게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돼 안 돼? 아까 했잖아.
네.
그러면 얘는 얼마야? 16-x지. 얘만 알면 돼. 얘가 22 여기 왔네. 3대 4대 5. 4배 했으니까 얼마야?
12.
12. 20에서 12 빼면 8.
8.
어? 6, 8, 10. 10 집어넣으면 10 빼면 맞아 맞아.
돼요. 네.
그래서 x가 얼마야?
X는 10.
10. 맞지? 10 집어넣으면 6, 8, 10 맞지?
네. 네.
넓이, 이 넓이는 100.
네.
됐나?
네.
100 맞습니까? 정답이? 네, 맞네요. 됐죠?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그 밑에 있는 그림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야, 차 오나?
여기까지 풀어오면 되는 거예요?
네.
차 방학 동안 차 하나. 당연하지.